이어서 대만 씨지엔티비에서 보내온 소식 전해드립니다. 일평생 대만 선교사로 살면서 대만 복음화에 힘썼던 맥케이 선교사. 올해로 그가 대만에 도착한 지 백오십 년이 됐는데요. 맥케이 선교사의 사역을 돌아보며 그의 정신을 기념하고 앞으로의 비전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최근 대만 타이베이에서 맥케이 선교사의 대만 선교 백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에선 기념 예배가 드려졌고 음악극과 영상 등을 통해 맥케이 선교사의 일생을 돌아보며 대만을 위한 그의 수고와 헌신을 기념했습니다.
他有在台湾三十年左右的时间来传福音啊，他开设了几乎六十间的教会，并且啊为四千多人来施洗，并且最重要的是，因着他这样就把福音传开以后，呃，世世代代我们都在追随马偕的脚步，把马偕的精神能够真的落实，爱台湾、爱百姓、爱传福音这样的热情放在教会里面。
맥케이 선교사는 천팔백칠십이 년 캐나다 장로교에서 대만으로 파송돼 일평생 대만 복음화를 위한 선교 사역에 힘썼습니다. 또한 서양식 병원과 학교를 세우는 등 의료와 교육 분야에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这都是我们医者的最佳典范。马偕博士也成立了牛津学堂，教授自然与社会科学，推动台湾的现代化、现代化教育。马偕博士的座右铭：宁愿烧尽，不愿锈坏。我想这也是所有人的一个座右铭。
맥케이 선교사의 사역을 기억하며 대만 청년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심어주기 위한 기도의 시간도 열렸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메시지를 전한 린홍신 목사는 하나님의 이끄심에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当年马偕回应这个呼召，耶稣成了他的朋友，他也成了耶稣的朋友。更重要的是，因着耶稣，他成了台湾人的朋友。如果主说你愿意吗？有回回答这样的勇气，我愿意吗？但是有一种人一定会找到，他对主说什么？我愿意。你要说的我愿意，就让你明白。
뜨거운 찬양과 기도로 대만교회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며 살아가기로 결단해 복음으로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길 기대했습니다.
那我觉得透过呃今天的活动，可以去了解呃马偕他如何去回应上帝的呼召，如何去真正活在呃他所呼召的土地。那我觉得这个是让我非常感动的部分。
我也希望可以像马偕一样接受上帝给自己的呼召嘛。那我觉得这个呼召的方式不管是什么，我也就是我做定下定决心，就是不管怎样，从今以后我听上帝的声音，我听耶稣的声音。
일평생 대만을 위해 사역했던 맥케이 선교사의 활동과 그의 정신을 본받아 대만교회의 부흥과 대만교회를 통한 선교의 비전이 더욱 커져가길 기대합니다.